안녕하세요. 사업하는 뚜벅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월 순수익 1000만원을 달성하게 해준 해외 구매대행 아이템 소싱 비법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딱 이 방법으로만 순이익 1000만원을 달성했어요. 여러분들도 이대로 따라만 하시면 최소 월 300만원 이상은 무조건 가능하다고 확신해요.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실제 소싱하는 과정도 영상에 전부 담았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의 소싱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키워드 소싱법. 두 번째, 따라하는 소싱법. 세 번째, 유행 아이템 소싱법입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 소싱법은 사람들이 쇼핑할 때 어떤 키워드로 검색하는지 찾아서 그 키워드에 맞는 상품을 올리는 방법이에요. 일단 키워드 뽑는 사이트 중 무료로 사용 가능한 아이템스카우트 사이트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아이템 발굴 메뉴로 가셔서 소싱하고 싶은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주세요. 카테고리 선택은 자유지만 구매 대행에 최적화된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디지털 가전, 가구 인테리어, 스포츠 레저, 그리고 생활 건강, 특히 공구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카테고리부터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제 곧 봄이 올 텐데 봄이 되면 사람들의 일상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캠핑도 가고 등산도 가고 야외 활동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저희는 스포츠 레저의 캠핑 카테고리로 한번 가볼게요. 올해 3월에 뜰 키워드를 찾기 위해서 작년 3월에 어떤 키워드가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간은 작년 3월로 설정을 하고 검색량은 500에서 2만, 중소형 키워드로 설정을 한 다음에 브랜드는 제거를 하고 조회를 해볼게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키워드를 클릭을 해서 시즌 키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기간을 3년으로 바꿔주세요. 확실히 검색량이 들쭉날쭉 차이가 있죠. 언제 올라오고 내려오는지 보시면 이렇게 3월에 한번 오르고 여름에 줄었다가 가을에 폭증하는 게 보이네요. 이렇게 봄 시즌성 키워드로 확인을 했고 이제 아이템 소싱을 진행을 할 차례인데요. 소싱을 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확인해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해외 구매 대행으로도 이 물건이 팔리냐인데요. 검색량이 아무리 많아도 검색하는 사람들이 전부 국내 배송 상품을 구매하고 있다면 저희가 해외 배송 상품을 올리는 의미가 없겠죠. 해외 구매 대행으로도 상품이 팔리는지는 네이버나 쿠팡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네이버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위로 다시 올라가서 네이버 쇼핑을 클릭해 줄게요. 여기서 해외 직구 탭으로 갑니다. 광고를 제외한 상단 상품의 리뷰와 구매 건수 그리고 찜수들을 확인을 해주세요. 2022년 2월, 9월 비교적 등록일이 최근인데요. 그럼에도 찜하기와 리뷰, 구매 건수가 꽤 많죠. 해외 구매 대행으로도 상품이 팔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키워드는 확인을 했고 이제 이 키워드에 적합한 상품을 중국 소싱처에서 찾아보겠습니다. 중국 구매 대행의 주요 소싱처는 1688, 알리익스프레스, 그리고 타오바오 등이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타오바오에서 소싱을 해보겠습니다. 소싱을 할 때 유용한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미지 검색기입니다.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신 후에 상품의 썸네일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좌측에 돋보기 모양이 뜨는데요. 클릭을 해주시면 타오바오에서 판매되고 있는 같거나 비슷한 상품이 이렇게 뜹니다. 어차피 저희는 중국어 키워드를 찾아서 재검색을 해줄 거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지는 않아도 비슷한 상품이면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재검색을 통해서 더 많은 검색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이 상품이 중국어로 뭐라고 불리는지를 알아야 돼요. 페이지를 우클릭을 해서 한국어로 바꾸고 어떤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지 볼게요. 이 상품은 야외 2개의 방과 1개의 거실로 한번 검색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페이지를 중국어로 바꿔줍니다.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다시 재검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검색 결과가 많이 나오죠? 여기서 저희는 매상순으로 정렬을 해줄게요. 이제 여기서 제품 링크를 5개에서 10개 정도 수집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아까 네이버에서 잘 팔리는 상품을 확인을 했었죠? 그 용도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디자인, 크기, 가격 등을 다양하게 소싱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한 개의 키워드로 여러 개의 제품을 소싱하는 이유가 고객이 어떤 제품을 구매할지 몰라서인데 딱 보기에도 비슷한 상품만 여러 개 소싱하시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상품 링크 수집하실 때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번역되지 않은 중국어 상세 페이지를 그대로 올리실 때에는 저희가 부연 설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소비자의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사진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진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남성용 고데기나 여성용 예초기처럼 키워드 자체의 용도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사진이 용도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품을 소싱을 하시면 구매 전환율을 훨씬 더 높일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키워드로 아이템을 찾는 키워드 소싱법이었습니다. 다음은 따라하는 소싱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따라하는 소싱법은 다른 해외 구매대행 스토어에서 잘 팔리고 있는 상품을 참고해서 올리는 전략입니다. 많은 셀러들이 본인의 판매 상품을 노출하지 않기 위해서 상품 가리기 기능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최근 네이버에서 이 부분을 제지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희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저희가 네이버 쇼핑에서 리빙 쉘 텐트를 검색을 했었는데 이렇게 판매를 잘 하고 있는 해외 구매 대행 스토어를 들어가셔서 누적 판매순을 클릭을 해줍니다. 자, 여기서 리뷰가 달려있는 상품들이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가 되는 상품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똑같이 따라서 판매하실 수 있는 상품들인 거예요. 보비 트롤리, 명품 캐리어, 자동 양꼬치 기계, 원목 고양이 캣타워, 이런 실내 분수대, 겨울 캠핑용 낚시 텐트 등등 이런 상품들을 어떻게 소싱할 수 있냐고요? 간단합니다. 아까처럼 썸네일에 마우스 갖다 대시고 이미지 검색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많이 나오죠? 여기서 이렇게 제일 판매량 많은 걸로 링크를 따셔서 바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해외 구매 대행으로 잘 팔리는 상품이 이렇게 전부 오픈되어 있는데 정말 너무 쉽지 않나요? 이제 어떤 상품을 올려야 될지 모르겠다는 생각은 없어지셨죠? 마지막으로는 유행 아이템 소싱법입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쏠쏠하게 재미를 봤는데요. 제가 유료 강의도 들어보고 유튜브도 많이 봤는데 이런 소싱 방법을 알려주는 곳은 없었어요. 틱톡, 인스타, 페이스북 같은 SNS에서 해외에서 유행하는 신박한 아이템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재밌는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해외에서 신박한 아이템을 올려주는 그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이 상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타오바오에서 바로 상품을 찾았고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 사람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제품을 올리자마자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하루에도 몇 건씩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나중에는 구매 대행으로 도저히 소화가 안 돼서 사입으로 전환해서 판매를 했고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었어요. 꼭 SNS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파급력이 좋은 TV 프로들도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나 혼자 산다입니다. 나 혼자 산다에 나온 아이템들은 방송 이후에 검색량이 폭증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템 소싱할 때 매주 나 혼자 산다를 챙겨봤었고, 나중에는 예고편까지 챙겨보면서 방송 전에 미리 상품을 소싱해서 준비한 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TV나 SNS를 재미로만 보진 마시고 이런 거 잘 팔리려나? 타오바오에 있으려나? 라는 관점을 가지고 한번 보시면 이런 유행 아이템의 수혜를 받게 되는 날이 분명히 올 거예요. 지금까지 월 1000만원 벌게 해준 세 가지 소싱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소싱한 상품이 구매 대행에 적합한 상품이라면 이 제품이 다이소에 파는지, 쿠팡 로켓 배송으로 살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셨을 때 아니요 라는 답이 나와야 됩니다. 바로 집 앞 다이소에서 살 수 있거나 로켓 배송으로 다음날 받을 수 있는 상품을 굳이 해외 배송으로 주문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때로는 고마진의 기쁨을, 때로는 역마진의 매운맛을 보여주었던 구매 대행의 꽃 크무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어떤 상품이 저에게 고마진을 안겨줬는지, 그리고 어떤 상품이 처참하게 파손되거나 역마진으로 저에게 매운맛을 보여주었는지 낱낱이 보여드릴 거고요. 크무비를 파손 걱정 없이 안전하게 진행하실 수 있는 꿀팁까지 모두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정성 가득 담아서 제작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사업하는 뚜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